자, 오늘은
브롤을 해볼게요. 우리는 지금부터 어, 하이스트 먼저, 하이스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브롤 할까요?
네.
네, 좋아요.
우리 우리 그 저 우리 그
하이스트로 바꿔주세요. 바꿔다 바꾸라고 바꾸라고 바꾸라고.
어떻게 바꾸는 거야?
예, 다 열고요. 열고 열고 아니 아니 오케이 잘했어.
아,
예, 예.
응?
<clears throat> 아, 여기까지 열면 여기에 여기에 등등등.
우리 저기에 있는
예, 잠깐만 잠시만요. 자, 잘했어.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우리 형이 응?
이건 뭐야? 이거 뭐냐?
이거 베리고 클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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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아 이거
아 이거.
이거는 어린이 어린이 키즈폰에 있는 건가 봐.
나 이거 퀴즈.
아, 키즈폰이라서. 어, 없애자 그거 없애야지.
자 시작.
어, 됐어 됐어. 시작.
자, 우리 시작할게요.
시작 시작합니다.
기다려.
아니 근데 삼촌이 찍으면 여기 다 보여요?
어, 거기 다 보이진 않아. 내 거만 보이는데 관전을 할 거야 나는. 관전을 하면 되지, 그치?
아니에요.
가자.
이거 그거 아니라서 관전 못해요.
아, 그래?
자, 저희가 지금 먼저 나갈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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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별이거든요.
그렇지.
잠시만요.
저는 이 도마뱀. 아 진짜. 야, 콜레트 엄청 세.
이렇게 죽었어요, 저.
괜찮아, 아저씨가 있어.
아빠는 그냥 공격도.
공격 많이 했어 아직.
와이파이 끊겼어. 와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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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파이.
레드 와이파이 아닌데?
<clears throat> 아니, 나 와이파이 끊겼다.
내가 해줄게. 처리, 처리, 처리! 쟤네들 처리. 쟤네들을 처리하자. 형, 이거 형, 형, 형! 예, 형, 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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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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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내가 조정하고 있었는데, 틱. 아. 와!
오, 조심해!
이 폭탄 뭐야?
내가 콜레트 죽였다.
폭탄 왜 이렇게 많어?
이 폭탄 뭐냐?
폭탄? 뭐? 아, 쟤 틱! 틱. 틱이야, 이제.
제가 몰래 나가볼게요. 음, 잠시만요.
자, 나가보면.
깜빡깜빡.
야, 콜레트 하이퍼차지 있다. 저기에서 싸고,
아이고, 알겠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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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쟤.
튀고,
조심해 폭탄.
아니.
조심해 폭탄 조심해.
하이스트니까 얼른 나가야지.
나가야 되는 거야?
하이스트 안전지대인데
잠깐.
아,
안전지대가 아니네. 콜레트 때문에.
됐다라고 생각할게요.
어떡하지 졌다라고 생각하지.
아, 졌나 우리?
근데 저희 하이, 하이스트는 좀 그런 것 같은데?
우리 그러면 내가 만든 맵이 좋은 거야.
아니야,
형,
음, 우리 브롤볼 먼저 해보고
그랬구나. 그러자.
잠깐만, 나 이거 벨 어딨어? 아까 얻어, 아, 아까 세,
이거 이기, 이거 이기는 방법은 뭐야? 지나가야 되는 거야? 아까 거기를?
아마도 그럴걸요.
그래? 왜 쟤네도 안 지나왔잖아.
아니, 아니, 그냥 그 금고를, 금고를 그거 뭐 이상한 걸로 싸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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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금고를 써야 되는데 우리가 금고를 못 샀구나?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잠깐만, 아, 왜 이래, 얘. 빨리 가야 되는데.
됐어?
아니, 아빠 나가야 돼요.
어.
벨이 어딨어? 영웅 금고.
준비 완료.
자, 시작할게요. 빨리 해주세요.
네, 태훈이 빨리 해주세요.
네, 가자, 빨리.
I'm shoulder to the holder.
좋았어.
내가 제일 트로피가 높은 사람이다.
근데 우리가 말,
저게, 저게 금고를 부숴야 된대.
내가 제일 트로피가 높, 높은.
근데 우, 근데 우리가 말하면 얘네들도 다 들리는 건가?
안 들리지?
아, 아빠가 수비, 아빠가 수비.
알았어, 아빠가 수비할게. 아빠 뒤에 있으면 잘하니까. 아, 이게, 이게 금고구나. 이게 부셔졌구나, 우리 게. 그러니까 저기,
아, 뭐야, 배터리 없어. 저 잠시
충전해, 충전해. 저기, 저기, 저기 콘센트 있어.
이따가 이따가 이따.
자, 이제 브롤을 시작해볼까?
우리 이거 한 세네 판, 저희는 오늘 이거 세네 판만 하고 잠시 끌게요.
오, 안 돼.
저희 형은 배터리가 없대요.
아,
아니, 배터리가 없는 게 아니라 우리 나가서 놀 거예요.
아!
또 추우면 들어오면 되지 않아?
그래, 그래.
괜찮지 않아?
좋아.
그러면은, 튕기기.
야.
튕기면, 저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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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오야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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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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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여버렸네.
야, 금고까지 왔어, 금고까지 왔어, 금고까지 왔어.
어떡하지? 와.
아이고야, 금고 깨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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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피했다, 피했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제제, 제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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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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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어, 방어. 태연이 방어. 태연이 방어. 금고로 돌진, 아빠는 돌진.
아, 우리가 질 것 같은데? 금고로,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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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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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빨리, 저, 빨리 조심, 빨리 조심.
조심해, 조심해. 저부터 죽이자. 발리부터 죽여. 발리부터 죽여.
빨리부터.
됐다, 잘했어, 잘했어. 발리 죽었지?
빨리?
저거 죽였어요.
안 죽었어? 어, 잘했어. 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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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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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라! 뭐하니?
아, 금고까지 가기가 힘드네.
난 경비대하고 올게. 아니에요. 그냥 가면 돼요. 총 쏘고서.
알았어. 돌진, 금고까지 돌진.
돌진. 어, 대릴. 어, 잠깐만. 제시를 한번 해볼까?
멜시가 제시지.
메시가 제시라고?
자, 우리가 해야 돼. 오, 나이스, 나이스. 금고 깨트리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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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 아우.
나 금고 깨뜨리고 있어 지금. 금고 막 맞추고 있어 지금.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이번 판은 그치?
아니지.
이길 것 같아. 금고 아빠 많이 때렸어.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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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조심해. 막어 방어.
조심해, 조심해!
방어.
아이고, 아이고, 새끼. 음.
방어 방어 방어해야 돼.
아.
아, 아.
내가 이거 하이스트 하지 말라 했잖아.
보자.
내가 하이스트 했어?
응.
내가?
<laughs>
내가 불을 보러 갈라 했는데 왜.
아, 브롤볼 하자, 그럼.
우리 또 졌네. 잘했어. 그래도 잘했다.
나 브롤. 형 인피니티 반칙 아니야? 아빠 인피니티 반칙!
왜?
형 세서 반칙.
세다고?
세서 반칙.
세다 아빠 잘 못하니까 센 걸로 해야 돼 아빠는.
안 돼요. 차라리 아빠 좋아하는 팔 비트.
팔 비트, 팔 비트 잘하니까 팔 비트 오케이 좋아. 준비 완료.
형. 응? 우리 두 판만 하고 끌게요.
그래.
나가서 놀아야 돼요, 우리.
어.
내가 제일 트로피가 높다. 아, 왜 이래, 리코.
안 돼, 안 돼!
깡패 리코.
막아, 막아, 막아!
야야야야.
깡패.
안 돼.
아니, 아빠! 뭐해, 뭐해.
왜 자책골을 넣어요?
아, 꼴렁이 아니라 인터셉트 해가지고 딸 피하려고 그랬어. 쟤네가 와가지고 덤비가지고
피하면 나한테 패스를 하면 되죠.
패스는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
이거 뭔데, 이거.
<coughs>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쉐이드 조심, 쉐이드 조심!
야, 잠깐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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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이스!
야!
골! 나이스 골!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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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야.
벨.
잘한다. 계정 나간 쳐다 잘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골!
멀리서 해야 돼.
그러니까.
저희 마지막 한 판만 남았어요.
그래, 마지막 한 번.
그거 궁으로 해야지 잘 돼.
오용!
골은.
아, 아깝다.
난 아까 그거 벨 그거 얻었잖아. 아니, 그거를 그거부터 유튜브를 찍었어야 되는데, 아.
아, 팔 비트 또.
나 어떻게, 나 나갔다? 나온 거야? 됐지?
아니.
아니지? 하자.
네.
Let me show.
마지막 한 판.
준비 마지막 한 판.
이겨보자.
이겨봅시다. Go go go. 야, 뭐야.
밖에 나와서 주말에 깔고 찍으네.
지디인데 지디? 호날두 지디가 됐네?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처럼 선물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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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그래, 그래. 뚫어, 뚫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벽, 벽 튕기,
역시나야.
나다, 간다.
벽 튕기야!
그만해, 거기다가.
어디있어, 어디있어, 공 어디있어.
안 돼, 안 돼! 야, 보!
야, 부활이다, 부활. 야, 걸리겠다, 걸리겠다, 걸리겠다.
아야! 아, 와, 야. 보 내가 할게. 보 처리, 보 처리, 처리, 처리했고, 보를 처리했다.
어, 잘했다.
효과는 아주 뛰어났다.
뛰어났다.
오, 좋아. 야!
고!
역시나야.
오, 지난다, 잡았다, 잡았다.
아, 뭐야!
안 돼. 잠깐만.
음,
아, 야, 야, 공 떨어뜨렸다.
음, 나이스, 나이스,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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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이거 뭔데?
형, 형, 형 죽을 것 같으면 나한테 패스.
제발. 아니야, 형이 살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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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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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케이!
와!
오, 골, 골, 골. 경기 종료 끝. 잘했다.
제가 지금 두 골이나 넣었어요.
그러니까 너 잘하네.
근데 트로피가 내가 제일 높아.
형은 원래 이천 넣었어요.
응.
나는 워- 나는 만 삼천사백이야.
됐어. 이제 나갈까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이천 더하면
야, 오늘은, 근데, 근데, 주말에 쌍도 찍어보면 안 되나?
빠이빠이. 안녕.